오늘의 최애는 아를레키노야. 지금부터 그녀의 모든 것을 전부 파헤쳐보. 죄송합니다. 본격 최애 만들기 프로젝트 최애원신. 오늘의 최애는 아를레키노야. 불속성, 간지, 아버지, 우인단 서열 4위, 그리고 압도적인 눈동자. 아무리 봐도 이 눈동자 너무 간지나는 것 같...
내 눈을 너무 뚫어져라 쳐다보지 마.
오, 다들 알다시피 아를레키노는 특유의 이동기를 가지고 있는데 모험을 할 때 꽤나 도움이 돼. 이 정도 경사쯤이야 가볍게 올라가고 사운드도 장난이 아니라고. 특히 아를레키노는 평타 모션이 오지게 잘 뽑혔어. 평타도 평타지만 평타 후 모션이 장난이 아니라고. 일단 첫 번째 평타. 봐봐, 이 표정, 그리고 여유롭게 떨구는 무기. 아를레키노는 모든 동작에 여유가 묻어있어. 두 번째 평타, 세 번째 평타, 네 번째 평타, 다섯 번째 평타, 그리고 마지막 평타. 심지어 모션만 좋은 게 아니라 전투 편의성도 장난이 아니야. 평타로 적을 끌어올 수도 있고 패왕색 패기. 적이 떨어져 있어도 전투 스킬을 쓰면 적 앞으로 곧바로 이동할 수 있어. 강공격도 마찬가지야. 바로 앞으로 갈 수 있지.
펼쳐져라.
아를레키노로 모험을 하면서 느낀 건데 대사가 꽤나 따뜻하고 정상적이야. 예를 들어서 보물상자를 열었을 때는
예상 밖의 놀라움은 큰 즐거움이지.
그럼 다른 애들은 어떨까?
이딴 건 너나 갖고 놀아.
어.
그리고 동료가 적에게 당했을 때는
물러나 계획을 변경하지.
그럼 다른 애들은 어떨까?
애초에 너한테 기대도 안 했어.
예상대로군.
다들 알다시피 아를레키노는 매 순간 아이들 생각만 하고 있어.
점심때 집에 가면 늘 아이들이 바닥에 널브러져 자고 있더군.
아이들이 자꾸 자기들만 알아듣는 유행어를 쓰더군.
아이들에게도 자기들만의 안전한 공간이 필요할 테니 뭐라고 있을지 모르겠군.
아이들은
뭐 알아서 하겠지.
아를레키노는 진심으로 아이들을 위해서 재료까지 구해주는 여자야. 그리고 아이들을 괴롭히는 적이 있다면 확실하게 응징하지. 우린 마냥 차가울 줄 알았던 아를레키노의 따뜻한 면도 알게 되었어. 아, 그리고 종종 사람들이 댓글로 아를레키노한테 고백해달라 하더라고. 내가 무슨 고백 셔틀도 아니고 어차피 까일 게 뻔하지만 그래도 따뜻한 면이 있는 걸 알았으니 시도는 해볼게. <clears throat> 당신을 좋아합니다. 저랑 사귀어.
앞으로 좋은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군.
정말요?
하지만 정말 준비가 된 건가? 위험은 종종 보잘것없는 호기심에서 비롯되는 법인데 말이야.
죄송합니다.